11월 19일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천지창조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받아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고 거룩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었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8장. 찬송가 268장. 다 찾으셨으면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힌 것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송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추운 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봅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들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 나라 대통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이 나라를 동성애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고 성소수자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이 보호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손으로 더러운 것들을 막아 주시옵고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의 북녘 땅에서 이곳보다 더 추운 북녘 땅에서 더군다나 그 지하에서 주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 성도들 잊지 말아 주시옵고 주님은 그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 이 나라를 복음으로 다시 한번 다시 세워주셔서 동서로 갈라져 있는 그 철조망을 주님 아버지 다 허물어 주시옵고 하루빨리 걷어주셔서 주님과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의 성도들 주님 교우를 잊지 말아 주시옵고 주님과 함께 주님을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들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나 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한 사람 한 사람 또 허락하시는 그 고통 안에 있고 또 허락하시는 그 시간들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이 직접 치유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직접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직접 그 사업장들을 어루만져 주셔서 주님의 손길이 다 닿아서 다 번성하고 번성하고 또 주님 아버지 나가도 복을 얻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 그런 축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이 멀리 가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오며 가며 사고 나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그 손 운전대를 주님이 직접 운전하여 주셔서 주님이 가고자 하는 그 길로 가셔서 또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 교회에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1장 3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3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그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거니와 이것이 율법에 옳은 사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 복종하지 아니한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와 거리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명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와 거짓 맹세를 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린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제게 또 주신 것은 다름이 아니고 정죄하는 말, 그리고 저 입술을 지켜야 되는 말, 그리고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말, 이런 것들이 저에게 오늘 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다 보니 손님들의 그 성향을 보고 정죄하기도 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또 그리고 언제나 저도 모르게 시기하는 마음도 있고 또 저도 모르게 다른 것을 또 질투하는 마음도 있어서 제가 입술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말씀처럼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하는 저희가 양심과 거짓이 없고 정말 주님의 거짓이 없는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이 나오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 말씀 주신 것 같아요. 언제나 주님은 말은 행동은 또 그리고 교회 안에서 행동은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으나 밖에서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리고 정죄하고 속으로도 특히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하는 시간이 좀 많은데 운전하다 보면 운전을 좀 이상하게 운전하는 사람한테 저도 모르게 욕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욕을 하게 되다 보면 죽이는 말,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말, 죽이는 말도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특히 운전을 하다 보면 그게 그 말이 나에게 돌아오는 말이기 때문에 아, 내가 내 자신을 죽이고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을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그 사람을 더욱 감싸줘야 되겠고 더욱 기다려줘야 되겠고, 하나님이 저희를 기다려주시고 저희 입술을 그렇게 몇십 년 동안 기다려주신 저를 기다려주신 것처럼 그 당 몇 분간 당 몇 초 제 입술을 지켜서 주님과 더욱 가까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이게 정말 주님과 가까워야 뭐든지 할 수 있고, 주님과 가까워야 제 입술을 더욱 지킬 수 있고, 좀 며칠 좀 날씨도 많이 춥고 그런데 추우면은 더우면 더워서 추우면 추운 대로 또 날씨 때문에 그렇게 서로 부딪히고 서로 예민해질 수 있는데, 이 마음 지켜서 정말 주님께 더욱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을 더욱 찬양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 되겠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즘 추워서 이제 바이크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차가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럴 때도 어제 아침에 출근할 때는 조금 좀 추워서 걱정을 했는데 오늘 퇴근할 때, 어제 저녁에 퇴근하는데 어제 아침만큼은 아니게 따뜻하더라고요. 마음도 편했고, 그런 것처럼 그러면서 마음이 편하니까 따뜻한 거를 좀 추운 걸 좀 내려놓으니까 운전도 급하게 되지도 않고 내 마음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 같더라고요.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 운전하는 것, 내 입술 온전하게 다 지켜지는 것처럼 내 안에서 사랑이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운전이 정말 희한하게 오는 한 사람이 몇 명 있었는데 갑자기 차선 변경해서 정말 깜짝 놀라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전에는 뭐 추워서, 이제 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추워서 약간 좀 짜증이 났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주님 앞에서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퇴근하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퇴근을 하다 보니까 정말 그런 것들이 전혀 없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더라고요. 이게 정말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다른 것보다는 율법에 매이지 않아야 된다고 또 오늘 말씀하잖아요. 그 율법은 율법에 매이면 누군가를 정죄하게 되고 누군가를 질타하게 되고, 그러면서 오늘 하루 정말 그 하루를 망쳐버리는 것 같아요. 나의 그 죄에서 가득 잠겨 있으니까 정죄라는 죄에서 나를 가둬버리고 나의 신앙을 가둬버리고 나의 하나님을 거기다 가둬버리니까 무한하신 하나님을 거기 정죄라는 죄에서 가둬버리니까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누군가를 바라보는 것도 할 수 없고 그 사람한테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전할 수가 없더라고요. 나를 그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서 건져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저를 축복하게 하시는데 더욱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 나를 이런 데서 건져주셨으니까 내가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나의 죄를 먼저 보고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있게끔 하시는 이 말씀인 것 같아요. 정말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이 저를 건져주신 그곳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더욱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또 추워서 몸이 움츠리고, 그러나 주님은 저희에게 그 움츠림 가운데 있어서 저희를 더욱 사랑하시고 주님이 더욱 안아주시고 저희를 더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저희를 언제나 함께 하시는 것처럼 저희 또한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을 더욱 붙드는 삶, 그 정죄라는 오늘 말씀처럼 정죄, 그 정죄라는 율법 안에서 저희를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축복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저희가 이행할 수 있도록, 그게 하나님의 참 복음이라고 오늘 영광을 나타내는 참 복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의 정죄함을 없애버리고 주님께 더욱 나아가고 주님께 더욱 다가가면서 그리고 그 사랑을, 그 복음을 정죄함 없는 그 눈빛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이 말씀 준비했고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오늘 또 기도하시면서 돌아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